마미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입니다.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요, 잠이 너무 많이 온다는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무슨 해결책을 찾았거나 여러분들께 어, 이렇게 하면 잠이 잘 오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, 제가 요즘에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고민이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도 혹시 정답을 아는 게 있다면 <laughs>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한다면 공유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그동안 잠을 되게 많이 잔다는 얘기를 꽤 많이 다뤘었거든요. 근데 그때도 진짜 많이 잔 거긴 한데 이번엔 정말 심각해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잠을 한번 자면 몰아서 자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누우면은 열두 시간, 열세 시간을 안 깨고 그냥 막 자는 거예요. 그동안은 좀 그런 패턴이었다면 지금은 제가 새벽 세 시 반에 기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네 시 반쯤에 다시 잠들어요. 그리고 오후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깨요. 그럼 이제 밥을 먹죠. 밥 먹고 뭐 할 거 하고 하면 이제 한 세 시나 네 시가 돼요. 그때부터 또 자기 시작해서 여덟 시에 깨요. 그럼 또 여덟 시에 일어나서 뭐 이렇게 하고 아홉 시에 다시 잠들어서 내리 세 시 오십 분까지 자는 거예요. 깨도 비몽사몽이고 계속 침대로 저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일에 대한 집중이 진짜 안 되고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예전부터 제가 잠이 많긴 했어요. 워낙에 무기력한 것도 심하고 그래서 자, 오래 누워있으니까 잠이 오는 것도 있고 진짜 졸려서 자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였는데, 요즘은 언니가 어, 진짜 왜 이렇게 너 무슨, 무슨 약이 취한 사람처럼 잔다면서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, 어, 일상을 저는 해야 할 일들도 많고 하루를 살아야 되는데 너무 졸리니까 아무것도 안 되고, 심지어는 어, 그 낮에 막 한두 시에 깨가지고 짜잘짜잘하게 하는 것들은 기억들도 안 나요. 너무 졸린 상태로 하고 뭐 세네 시 되면 자고 다시 이제 일어나서 저녁 되면 아, 내가 그걸 했었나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. 아, 어떻게 하면은 잠을 좀 내쫓을 수 있을까. 그래서 저는 옛날에 정신과 약을 먹을 때 부작용도 자는 걸로 되게 많이 왔어요. 그때도 진짜 많이 잤는데 지금은 약도 안 먹고 있는데 너무 심하게 자니까 진짜 어, 너무 졸리고 너무 피곤하고, 근데 이게 또 운동 부족이라고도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요즘엔 또 겨울이 돼서 운동을 많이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안무들도 새로 막 해야 되고 해서 최대한 몸을 많이 움직여서 몸의 활력을 좀 찾아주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카페인을 끊었어요. 저번에 영상 어디선가 언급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는 계속 디카페인 진짜 가끔씩 먹고 아니면 그마저도 안 먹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카페인으로 항상 각성 상태에 있다가 오히려 더 졸리게 느껴지나 싶기도 하고, 근데 카페인의 부작용은 이제 어, 없어질 때가 됐거든요. 좀 많이 안 먹은 지가 좀 돼서. 근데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네요. 항상 저는 그래 졸리면 자야지. 어, 이것도 어, 나의 욕구 중 하나인데 <laughs> 이랬는데 너무 많이 자기 시작하면서 진짜 이게, 이게 너무 심한데? 이거, 이거는 깨있는 시간이 막 대여섯 시간이고 자는 시간이 스무 시간인 게 계속 반복되니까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고 해야 될 일도 많고 달려야 하는데 이게 뭔가 싶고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우리 마음 여러분들 중에서도 졸리다, 너무 많이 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진짜 잠이 안 온다, 먹어도 약을 먹어도 뭘 해도 잠이 안 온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어, 이렇게 적절하게 좀 잠이 부족한 분들께는 나눠드리고 너무 많이 주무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잠을 부족한 분들께 주는 그런 시스템이라도 발견이 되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 정도로 제 잠을 좀 쫓고 싶고 지금도 촬영하고 나면 잘 거거든요. 잠을 참고 싶은데 진짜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어, 네, 그렇습니다. 많이 자고 비몽사몽이니까 목도 잠겼어요. 그쵸? 그래서 네, 이제 남은 잠을 자러 갈 거고요. 지금 이제 딱 아홉 시 다 돼가서 제가 잘 <laughs> 시간이거든요. 또 한 네다섯 시쯤에 깰 건데 네, 그런 상황이고요. 여러분들은 어떤지 궁금하네요. 잠에 대해서 혹시 <laughs> 알고 계신 여러 가지 해결법이 있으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여러 경험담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어, 목이 나갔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